세월호 희생자 유가족들은 실업의 위기에도 직면해 있습니다. 국민TV는 유가족들 중 2명이 다니던 회사로부터 직간접적인 사직 압박을 받고 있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유가족들 사이에 이 같은 상황이 공유되면서 실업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가족들에 대한 미행이 발각되면서 불거진 경찰의 불법 사찰 의혹도 심상치 않습니다. 비록 연인원으로 계산했지만 지난 한 달여 동안 안산 단원고와 분향소에 투입된 정보경찰 수가 무려 800명이 넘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안산 합동분향소에 나가 있는 중계카메라 연결하겠습니다. 윤이나 PD. 네, 침몰 사고 당일부터 정보경찰이 단원고에 투입됐다는 건데요. 지금까지 안산에서 활동해온 경찰의 정보 수집 활동, 실태가 어땠습니까?
세월호 침몰 사고 이후 35일 동안 안산고등학교와 정부 합동분향소에만 누적 숫자로 총 801명의 정보경찰관이 투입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새정치민주연합 김현 의원실이 경찰청으로부터 받은 자료를 보면 단원경찰서, 경기경찰청은 물론 경찰청 소속 정보경찰관까지 총망라해 안산 지역에 투입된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진도에 투입된 경찰까지 합하면 정보경찰만 1,700여 명입니다. 유가족은 우리가 범죄자도 아닌데 왜 그렇게 몰래 감시하는지 정말 이해가 안 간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유가족 중에 사법경찰이 우리를 지켜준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한 명도 없을 것이라고도 불만을 표했습니다.
정부가 비판받고 있는 불리한 부분과 관련해서 어떻게 대처할 거냐라는 관점에서 아무리 대통령이 눈물을 흘리고 난리를 치더라도 결국에는 가족들을 상대로 정부가 어떻게 대응을 할 거냐라는 관점에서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자행되는 게 아니냐 이런 판단이 드네요.
네. 유가족들은 경찰관들의 정보 활동이 불법 사찰이라고 주장을 합니다. 유가족들 어떤 대응을 한다고 하던가요?
유가족 대책위 안에서도 불법 사찰에 대한 어떤 조치가 필요한 것이 아니냐는 의견이 나오지만 아직 공식적인 입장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경찰이 유가족을 돕기보다는 오히려 사찰을 통해 인권 침해를 하고 있다는 비판이 나옵니다. 유가족 법률 대리인인 황필규 변호사는 동향 파악이 필요 없는 집단에 대한 조사는 불법 사찰이라고 볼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아직 결정된 바는 없습니다. 없는 걸로 알고 있고요. 다만 어떤 조치가 필요한 게 아니냐라는 부분에 대해서 의견들은 있는 상황이네요. 네. 동향 파악이나 경찰 목적이 필요 없는 집단에 대해서 그런 식으로 했다라는 거는 이제 일반적인 용어로 당연히 사찰, 불법 사찰이라고 볼 수 있는 거고, 또 그건 당연히 이제 인권 침해를 결과를 초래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
세월호 희생자 중에서 단원고 학생이나 교사가 아닌 분들 일반 희생자라고 부르죠. 그리고 대책위도 별도로 구성이 돼 있고 또 이분들 위한 합동분향소는 인천시청 앞에 따로 마련되어 있다고 하더군요. 이분들 아무래도 소외감을 느끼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떻습니까?
일반인 희생자들에 대한 정부의 대책이나 지원이 상대적으로 소홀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안산정부 합동분향소에 안치된 일반인 희생자 7명의 영정과 위패가 어제 인천시가 운영하는 합동분향소에 추가로 안치된 것은 일반인 희생자 유족들의 마음을 보여주는 측면이 있었습니다. 앞서 일반인 희생자 대책위는 인천시가 합동분향소 운영에 소극적이라며 인천시청을 항의 방문한 적이 있었습니다. 인천시청은 유족들의 뜻을 받아들여 지난 일요일부터 시청 앞 광장에 분향소를 마련했습니다. 현재 일반인 희생자 대책위는 인천 지역 중심의 희생자 유족 21명으로 구성돼 있고 향후 전국 규모의 일반인 피해자 대책위로 확대해 나갈 예정입니다. 인천시 합동분향소에는 총 24기의 영정과 위패가 놓여 있습니다.
유가족들 오랜 기간 회사 출근도 못하고 있는데요. 혹시라도 사직이나 실업 우려 같은 게 있습니까?
오늘 오전 유가족 대책위원회 회의에서 고용불안 문제가 안건으로 나왔습니다. 그만큼 유가족들의 고용불안 문제가 커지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한 유가족은 회사로부터 언제까지 회사에 나올 수 있는지 이달 말까지 답을 달라는 연락이 왔다고 말했습니다. 이 유족은 직접적인 사직 권유는 아니지만 회사 사정도 있고 언제까지 못 나갈지도 불확실한 상황이기 때문에 직장을 그만둬야 할지 고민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단원고 학부모 중에는 5인 이하의 사업장에 다니는 사람이 많고 대부분 무급 휴가로 겨우 버티고 있지만 불안감은 여전하다고 말했습니다. 고용노동부는 세월호 참사 희생자 가족들이 휴가 등을 사용할 수 있도록 지난달 24일부터 사업장에 요청해왔습니다. 하지만 강제성이 없는 권고 수준이었습니다. 유가족들의 부담이 가중되자 정부는 뒤늦게 사업주들에게 고용유지 기금을 주는 내용의 특별 지원 대책을 내놨습니다. 사고 수습의 장기화로 일상을 잃어버린 유가족들이 일자리에 대한 불안감까지 겪고 있지만 노동부의 대응은 느리기만 했습니다. 지금까지 안산 합동분향소에서 국민TV 뉴스 윤이나입니다.